아, 맞아요. 네.
자, 일단 좀 앉고 우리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왔으니까 선수들 한 분씩 한번 좀 테스트.
갑시다. 네. 아,
좋습니다.
나 솔직히 지코 너무 멋있다, 지코.
여기 여기 마지막에 봐야
아니 근데 지코가 초등학교 때 이후로 해본 적이 없다는 걸 당당히 밝히고.
네, 그러니까. 실력자라고 안 하, 얘기 안 하잖아.
예. 그리고 심지어 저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코야 축구를 못하는데 너 이거 와도 돼? 그랬더니 저를 섭외한 이유가 있겠죠? 네.
그래 있을 거야.
정확하게 알아.
아, 알아, 알아.
나의 역할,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온 거야.
아,
지코야, 오늘 내 목표는 너다. 너 이기는 거야. 어, 너.
코더비,
예, 코더비, 코더비.
코더비, 코더비.
자, 일단 그러면 우리 저기 우리 김 감독 팀에서 누가 먼저 한번.
아, 지코하고 갑시다.
오케이, 지코.
좋다, 좋다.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. 야, 발이 되게 날렵하다.
어,
다리 너무 이쁘다. 근데 저 형은 종아리 괜찮은 거야.
다리가 너무 예뻐.
어, 맞아. 이거 이거 하잖아. 이거 이거.
어. 다리가 너무 예뻐.
그렇지. 좋아. 할 거 다 해봐. 지코 할 거 다 해봐.
아 근데 근데 지금 석삼이 형이 다른 거보다 황희찬 선수의 눈에 띄려고 지금.
애교, 애교.
발랑방지.
잘 봐. 이 형이 왜 파워 형이지?
야, 근데 이게 너무 멀지? 뛰어가다 지칠 것 같은데?
그거 뛰어가다. 좋아, 좋아.
어, 거기서 찬다고 꼬발로.
디딤발이 너무 멀어요.
아, 그래?
예, 디딤발.
이 정도 와야 돼?
아니, 디, 디딤발이 공 옆에 아니야, 막, 공 바로 옆에.
여기까지 와야 돼? 이렇게?
예, 예.
아, 여기까지 와야 돼?
네. 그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.
아, 진짜?
네.
나 그거 여기서 이러고 찾는데.
자, 가요.
갈게요. Let's go.
자, 화이팅!
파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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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!
맞지, 맞지. 내가 저럴 줄 알았어.
몇이야?
사십일.
사십일.
예상했습니다. 골대로 못 가는 거를.
자, 지코.
자, 다음 지아코.
화이팅. 뭔가 예감 좋아.
야, 지코만 이기자.
악성이 떠올라. 뭔가 예감 좋아.
와, 너무 기대돼. 너무 기대돼요.
자, 우리 지아코 초등학교 이후에 축구를 해본 적이 없는.
야, 너무 뒤로 가는 거 아니냐?
야, 그러다 집에, 집에 가겠다, 야.
호베르토 카를로스 전력 질주 이 년 만에 뛴다.
화이팅!
초등학교 이후에 축구를 해본 적이 없는.
오! 오! 어, 잠깐만. 내가 이길 거, 이길 것 같은데?
오, 느낌 있어.
오!
오! 느낌 있어.
오!
오!
어, 육십, 일단 육십이야.
야, 속도 좀
어, 육십, 일단 육십이야.
다운돼 있어.
잘하네, 잘하네.
아니, 이게. 아니, 이게 땅으로 차는 거랑 하늘로 차는 거랑 달라?
네.
어떻게 약간 좀 손해를 보나 보다. 하늘로 차서 내가.
일단 전체적인 거를 좀 평가하고 있어서 자세랑 이런 것들을.
네. 뭐 하늘로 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, 한 번 더 기회 없어요?
없어요, 없어요.
아니야, 없어요, 나와요.
앉으세요.